선택권을 확인해 주십시오. 승차권에 문제가 있을 경우 창구로 문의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아, 좋은 냄새 나.
아니, 내가 막 영상 찍어봤는데 마스크를 안 쓰고 하면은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 거야.
그냥 일반 카메라?
어, 이걸로 찍으니까. 그래가지고 도저히 마스크를 내릴 수. 나 아이클라우드 월에 삼천삼백 원 주고 이백 기가 <laughs> 결제했잖아.
아니, 카메라를 샀는데 번거로우니까 카메라를 안 들고 다니게 돼요. 어깨가 상당히 넓어 보이게 나오는구만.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 대박. 아, 지금 찍히고 있는 거구나.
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끝에 왼쪽. 어.
아직 진짜 징글징글하다 진짜.
본판이 중요하네, 에이씨.
아이. 아, 저 레인부츠 사고 싶어요. 이러, 이렇게 좀 완전 부드러운 털이 예쁘긴 하겠다. 그쵸?
그치.
약간 밍크털 그 느낌으로.
어, 어.
왜 이렇게 수박을 이거밖에 못하는 그런 느낌이지?
꼭 이렇게 카메라를 끼면 할 말이 없어. 머리 꼈어. 현재 상태. 되게 혼잣말을 하시죠. 현재 상태. 둘 다 아메리카노를 마시지 않아서 수혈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못 쓰겠다.
그래도 밝을 때 귀가하는구만.
음.
<laughs> 옛날 사람이에요, 우리 진짜. 맨날 브이 같은 거밖에 안 해.
너도 나이 서른 넘잖아? 셀카 잘 안 찍는다.
요즘은 약간 좀 누가 찍어주고 막 다른 데 쳐다보고 막 이래야 되잖아.
어, 맞아. 어.
오글거려서 미쳐버릴 것 같아.
그것도 연습해야 돼. 우리 연습하자. 우리 상반기 들어서 제일 많이 걸은 것 같은데?
그 정도라고요? <laughs> 저 요즘에 동대문 다니면서 좀 많이, 아 맞다, 사장님한테 전화. 얼룩진 테이블.
이렇게 주황색을.
음.
뭔가 있는데, 이거?
사진을 찍어보자. 너 여기 있어. 이게 자연 모발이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야, 미쳤다. 너 진짜 미쳤다. 이렇게 좀
이러니까 갈색머리 하면 못생겼다는 소리 듣는구나.
얼굴이 너무 황토빛 뜬다, 너는.
응. 어, 가발, 가발.
그냥 가발 느낌이지?
어. 어, 진짜. 아니, 그리고 너무 촌스러워.
청학동 아니야, 청학동?
어, <laughs>
얼굴 차이 봐. 동, 얼굴 형 차이 봐. <laughs> 넌 여기가 없잖아.
나는 여기가 발달해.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
이렇게?
응, 확실히 동안이긴 하잖아. 이렇게 있을 때 이게 이렇게만 채워지면
나는 여기가 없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한다, 한다. 동, 동물 아니냐고 이거.
어떻게 했어?
이, 이렇게 그리고
야, 너랑 나랑 색깔은 다르다?
언니 밝기가 너무 어두워서 그런 거 아니야?
우와, 여기 비쳐. 에펠탑이 이렇게 비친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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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그래서 이쁘다. 이쁘다, 이뻐. 어, 너무 추워. 미쳤나봐.